촉감놀이, 흑백 초점책, 헝겊책을 한 번에 아기를 위한 첫 책들을 소개합니다. 도도코, 바바북스, 애플비 책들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도도코 농장동물 인형 촉감놀이 매트, 도윤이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. 부드러운 촉감과 귀여운 동물 인형으로 우리 아기 첫 친구를 만들어주세요. 초점책으로도 훌륭해요. 4위입니다. 바바북스 베이비아트북 흑백 초점책으로 우리 아기의 시각 발달을 도와주세요. 10% 할인된 8,820원에 만나보세요. 9,800원 상당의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아기를 위한 특별한 선물. 뚜시베베 꼬리 헝겊책으로 농장 동물 친구들을 만나보세요. 29% 할인된 가격에 즐거운 영아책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 첫 책. 튼튼한 헝겊으로 만들어 안전하고 알록달록 그림과 애앵애앵 소리가 호기심을 자극해요. 지금 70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아이의 시선을 사로잡는 초점책, 영아책으로 추천합니다. 2위입니다. 애플비 아기 초점책 세트와 바스락 헝겊책 2종으로 우리 아기의 시각 발달을 도와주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건강한